음, 우리는 요한계시록을 이제 묵상해 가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그 요한계시록이라는 이 성경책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 그리고 교회 이천 년 역사에 이 요한계시록을 대하는 태도들이 있었습니다. 한때는 이 요한계시록이 상당히 어려운 책이다, 해석 불가의 책이다라고 이해를 하면서 이 요한계시록을 가벼이 여기는, 여기던 시대도 있었습니다. 또 반대로 보면 이 요한계시록에 집착하던 시대도 있었습니다. 한국 교회로 보면 지금 이 시대의 요한계시록에 대한 연구보다는 한국 사회가 상당히 힘들었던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로 넘어오면서 요한계시록에 대한 집착이 상당히 많았죠. 요한계시록에 대한 집착은 결국 종말, 적그리스도, 육육육, 휴거 이런 단어들이 요한계시록과 연결된 단어라고 생각하면서 집착하여 요한계시록을 연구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 요한계시록에는 육육, 아, 적그리스도라든지 휴거라든지 이런 단어는 등장하지 않는 거죠. 이렇게 종말, 적그리스도, 육육육, 휴거 이런 단어에 집중하다 보니까 요한계시록은 두려운 책, 혼란과 공포의 책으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사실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하는 주된 목적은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의 책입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의 핵심은 두려워하지 말라가 요한계시록의 감정적 교훈의 핵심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가르치고 있는 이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 해석할 때 요한계시록을 해석하는 것이 그 해석이 우리를 두렵게 하거나 우리를 공포 가운데 집어넣는다면 이 요한계시록을 바르게 해석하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위로를 주고 두려움을 없게 하며 우리를 격려하게 되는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은 육십육 권 성경책 중에 가장 마지막 장에, 마지막 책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시작에 관한 책은 어떤 책입니까? 창세기라는 책입니다. 그러면 이제 시작이 있었다면 뭐가 있습니까? 마지막이 있죠. 이 마지막에 관한 책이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팔 절에 보면 주 하나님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알파와 오메가다, 시작과 끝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그래서 아, 전에도 그리고 현재도 미래도, 그래도 그래서 팔 절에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알파와 오메가, 알파에 해당되는 책은 창세기라면 오메가에 해당되는 책은 어떤 책일까요? 우리가 묵상하게 되는 요한계시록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면 요한계시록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요한계시록의 중심 주제가 무엇입니까? 승리하는 교회입니다.
요한계시록의 중심 주제는 승리하는 교회입니다. 승리하는 교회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요한을 통해 이 땅 가운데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 거죠. 승리하는 교회, 여러분 요한계시록의 기록 연대가 어떻게 됩니까? 표를 하나 보시면 에이디 구십 년대에서 백 년대에 기록된 것이 요한서신서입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신약 성경이 기록된 시대에서 한 세대, 그러니까 삼십 년이 지나고 나서 이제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 중에 막내 제자였던 요한이, 요한이 기록한 책이 이제 에이디 구십 년에서 백 년대에 기록된 요한서신서가 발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대부분 아, 예수님과 함께 다녔던 사도들, 그리고 예수님의 동생들을 중심으로 해서 기록되었던 이 신약 성경의 대부분, 대부분, 그리고 저렇게 기록된 대부분의 아, 신약 성경이 기록된 이후에, 이후에 한 세대가 지나고 나서 요한 서신들이 발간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실 예수님 시대에 있었던 직접적인 인물 중에 저 시대 에이디 구십 년 백 년경에 살아있었던 사람은 누굽니까? 요한이라는 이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 가운데 많은 교회가 지금 무엇을 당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잘 알듯이 로마의 두 번째 박해, 네로 황제 이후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박해가 심각하게 교회를 고난 가운데 몰아넣고 있을 때 하나님은 이 요한에게 이 요한계시록이라는 책을 줌을 통해서 교회는 어떻게 된다? 승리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의 특징을 우리가 살펴본다면 한 세 가지 정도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는 계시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어떻게 시작됩니까? 요한계시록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히브리 원어 성경에는 계시라는 단어가 가장 앞에 나와요. 계시라는 단어가 가장 앞에 나오는데, 계시 그러면 여러분 어떤 뜻, 어떤 뉘앙스입니까? 계시 그러면 뭔가 좀 무시무시하고 무섭다라는 의미가 느낌이 들죠. 그러나 이 계시의 단어는 아포칼립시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계시의 뜻은, 원어의 뜻은 커튼을 걷어내다라는 거예요. 커튼을 걷어내다. 여러분 제막식 하죠. 제막식. 제막식이 뭡니까? 막을 제거하는 거죠. 막을 제거하면 뭐가 나타납니까? 예, 원상이 나타나죠. 그래서 막을 제거하다라는, 커튼을 걷다라는 의미의 아포칼립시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말은 열어 보여주다라는 말이에요. 계시 자체가 열어 보여주다. 그러면 요한계시록이니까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열어 보여주시는 책이 요한계시록이에요. 그래서 열어서 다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름 자체에 요한계시록에는 숨어있는 비밀이 없습니다. 요한계시록에 숨어있는 은밀한 비밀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이 말은 틀린 말입니다. 왜냐하면 요한계시록 자체가 다 열어 보여주는 책이기 때문에 그 속에는 숨겨놓은 비밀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 요한계시록, 계시록을 기록하는 문학적 양식이 여러분 어떤 양식이에요? 묵시문학이라는 거예요. 그 묵시문학은 아, 이 세기, 삼 세기에서 상당히 발달한 문학적 양식이에요. 이 말은 무엇인가 하면 당시 로마가, 로마가 상당하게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많은 박해를 합니다. 많이 박해를 하다 보니까 이런 내용들을, 이 로마로부터 박해받는 내용들을 여러분 그대로 쓰면 여러분 누구에게 발각돼요? 로마에게 발각됩니다. 로마에게 발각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 다른 말로 하면 유대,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 이 세기, 아, 이제 구십 년, 백 년을 살아가는 그 교회 공동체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뭐를 씁니까? 언어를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부분 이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언어들은 구약 성경에 나오는 내용들이에요. 그 구약 성경에 나오는 내용들을 뭐 하게 됩니까? 기록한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절 말씀해 보십시오. 이 절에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여러분 뭐 한 거예요? 본 거예요, 본 거. 그러니까 본 것을 여러분 뭐로 합니까? 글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루브르 박물관의 모나리자 그림을 보고 뭐 사진 찍는 기술이 없으니까, 없었으니까, 그죠? 루, 이 모나리자 그림을 보고 글로 적는 거예요. 눈썹은 실선 같고 뭐 이렇게 적는 거죠. 이렇게 적으면 그 글을 보고 뭐를 떠올려야 돼요? 이미지를 떠올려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요한계시록이 여러분 뭐가 많습니까? 오해가 많은 책으로 등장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본 것, 이 본 것은 뭐로 봐야 되는가? 대부분 본 그림들은 어디에 나타나요? 구약에 나타난다. 그러려면 요한계시록을 잘 이해하려면 여러분 우리가 먼저는 뭐를 더 잘 이해해야, 이해해야 됩니까? 구약을 잘 이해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문학적 특징의 첫 번째는 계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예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언. 예언 그러면 또 우리가 어떤 의미가 듭니까? 예언. 한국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예언의 기본적인 단어의 일에는 미래에 일어날 일들에 대한 예견, 이런 의미의 단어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 앞으로 일어날 일이 아니라 사실 주께서 행하실 일을 선포한다는 의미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일어날 일, 이런 내용이 요한계시록에는 몇 번 등장하지 않아요. 많이 등장하지 않고 이 말이 훨씬 더 많이 등장합니다. 주께서 말씀하셨다. 이게 훨씬 더 많아요. 그러니까 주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주께서 말씀하신 그 일, 주께서 말씀하신 그 일 선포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 예언이라는 말은 요한계시록에는 미래에 관한 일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알려주고 계시는데, 여러분 이 미래에 관한 일을 왜 알려주세요? 미래에 관한 일을 왜 알려주십니까? 오늘의 우리의 삶을 이해하도록 살아가도록 하기 위하여 미래 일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일 년 내로 아파트 값 앞으로 세 배 폭등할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하면 오늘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결정하라는 거예요. 오늘 아파트를 사든지 아니면 아파트를 가질 꿈을 꾸지 말든지, 그죠? 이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이것처럼 미래의 일을 말해준다는 것은 오늘을 어떻게 신실하게 살아갈 것인가 라는 것을 다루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독자들에게 현재의 삶, 오늘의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것을 가르치기 위하여 예언적 요소가 포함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문학적 특징은 편지입니다. 편지. 여러분, 이 요한계시록은 어떤 교회에 보내지게 됩니까? 우리가 소위 말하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 지도를 보시면 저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편지를 써 보내게 됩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을 공부할 때 말씀을 드렸지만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가르칠 뿐만 아니라 요한을 향한 오해가 많았습니다. 요한을 향한 오해, 저 일곱 교회에 어떤 오해가 있었습니까? 아, 요한이 죽기 전에 예수님이 반드시 다시 오신다라는 교회의 오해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두 다 누구를 쳐다보고 있어요? 요한이 언제 죽을 것인가에 대한 것에 그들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요한이 죽기 전에 다시 오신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언젠간 다시 오신다라는 그 시점을 못 박고 있지 않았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신다라는 그 말에 대하여 초대교회는 오해하고 있었고 요한이 죽기 전에 다시 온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저 일곱 교회는 그 당시 상당한 박해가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목회자들이 순교했습니다. 잡혀갔습니다. 로마로 끌려갔습니다. 그렇게 순교를 당하는 상황 가운데에서 바로 이 요한계시록이 일곱 교회의 회람서로 돌려보도록 그렇게 기록되어 되었습니다. 이 말은 앞으로 이천 년 교회 가운데, 교회 역사 가운데 모든 교회들이 돌아가면서 여러분 돌려보면서 무엇을 읽어야 됩니까? 요한계시록을 읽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어떻게 읽을, 읽어야 되는가 하면, 여러분 우리는 이 글 자체로 읽으시면 돼요. 여러분 뭐를 하면 안 됩니까? 그죠? 여러분 이것을 너무나 어떤 시대와 맞춰서 해석을 하면 안 돼요. 특별히 요한계시록을 나타나면서 공부하면서 우리가 어떤 현상들에 대한 이야기를 막 할 건데 그 현상을 어떤 시기로 뭐 하면 안 됩니까? 어떤 시기로 맞추면 안 되는 거죠. 지나간 역사 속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 그래서 뭐 여섯 번째 대접이다, 뭐 일곱 번째 이렇게 해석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요한계시록을 해석할 때 상징적으로, 영적으로, 신학적으로 그렇게 해석을 하면서 우리가 이것을 한번 쭉 잘 묵상하고 이해를 한다면 앞으로 여러분 개인적으로 읽어도 이 요한계시록은 전혀 해석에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해석하는데 주의해야 될 것은 이 요한계시록을 해석하면서 자꾸 뭐를 하려고 그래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가 언젠가라는 것을 점점 맞추려고 하는 본성들이 나타나는 것을 주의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일 절부터 팔 절 가운데 나타나는 기본적인 서론의 내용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봤고, 이 말씀 가운데 첫 번째 말씀 가운데 정말 이 요한계시록 가운데 있는 그 말씀을 받고 있는 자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라고 우리가 먼저 살펴본다면, 첫 번째는 이거죠. 당연히 읽고 듣고 지키는 자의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래서 삼 절, 이 예언의 말씀은 여기 나오죠. 이 예언, 예언이 나오잖아요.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는 어떤데요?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누가 복이 있습니까? 요한계시록 읽고 듣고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킨다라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앞으로 살펴봐야 합니다. 읽고 듣고는 할 수 있습니다. 읽고 듣고인데, 그러면 읽고 들으면서 여러분 무엇을 지켜낼 것인가 라는 것은 여러분 고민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고민하셔야 됩니다. 생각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어떤 자로 살아가게 됩니까? 제사장으로 삶을 살아야 될 것을 인식하게 되는 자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 후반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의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마시고 해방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이에요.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마셨다, 해방하셨다. 그리고 육 절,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사실 이 오 절 후반절, 육 절, 칠 절로 넘어오는 이 내용들은 뭔가 하면 출애굽을 다시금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애굽으로부터 구원하셔서 여러분 시내산에서 뭐를 선포하십니까? 너희가 제사장 나라다, 이렇게 선포하시죠. 그래서 출애굽의 영광을 다시금 실현해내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우리에게서 해방하시고, 육 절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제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를 제사장으로 삼으셨다, 거룩한 나라로 삼으셨다라는 인식을 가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사장 나라로 삼았고 거룩한 백성으로 삼았는데 그 삶의 환경은 어때요? 로마로부터 뭐를 당하고 있는 거죠? 고난과 박해를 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제사장 나라 삼으셨다는 이 부르심 앞에 서 있으라라고 요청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재림을 기다리는 삶이죠. 그래서 칠 절에 보십시오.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이 구름을 타고 오시는 날은 어떤 날입니까? 예, 종말의 날, 다시 오심의 재림의 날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름을 다시 타, 타고 오신다라는 것은 어디 그림입니까? 다니엘서 칠 장 그림입니다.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여러분, 이 내용은 스가랴서 십이 장 말씀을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다니엘서 칠 장과 스가랴서 십이 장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그 성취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반드시 반드시 구름 타고 마신다는 거예요. 다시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됩니다. 이 구름은 어떤 구름입니까?
초록색 구름인 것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하늘을 보시고 초록색 구름이 나타나면 예수님 반드시 다시 오신다고 생각하십시오. 이게 가장 신비한 해석입니다. 이런 해석을 주의하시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 구름은 그냥 구름이에요. 그래서 구름 타시고 다시 오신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서론을 우리가 함께 공부했습니다. 요한계시록 서론을 여러분 일 절부터 팔 절까지를 오늘 반드시 여러 번 묵상하십시오. 그리고 이 설교를 들으시면서 다시 들으시면서 계시, 예언, 편지다. 그리고 우리가 해석을 할 때 주의해야 된다. 요한계시록을 읽으면서 여러분 읽으면서 두려운 마음이 드신다면 잘못 읽고 계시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을 읽으면서 위로가 되고 새 힘이 나고 기쁘면 요한계시록을 잘 읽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요한계시록을 잘 읽고 듣고 지켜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요한계시록을 교회에다가 선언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고 있는 교회인 우리에게 다시금 이 말씀을 듣고 읽고 지킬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어 보여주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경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반드시 다시 오실 그 재림의 날을 우리에게 바-, 보여주심을 통하여 오늘 우리가 위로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뻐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힘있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힘겨운 우리의 일상이 있으나 다시 오신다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고 오늘 이 하루도 기쁨으로 전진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